많이 있었는데 다 없어졌죠.
이게 이 조선시대 이게 다 없어졌는데 여기 이제 선화당과 정청각,
예. 선화당과 징청각이 지금 남아 있고. 예.
그 Daegu 읍성 회철. 뭐 회철이 뭐죠? 전
철거요.
그러니까 이제 무단 철거를 의미하는 거죠.
대구시가 지면서
예, 그때 저 조정의 승인 없이 어저께 말한 박중양 씨가 그 경부선 그 건설에 예, 하느라고 막 그냥 마음대로 자기 임의대로 그 당시 저 그때 철거한 그 없던 돈.
건설하느라고 다 이런 거 다 바로 다 철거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느 정도 그 선화당이나 저런 곳을 복원할 계획도 갖고 계신 겁니까?
Daegu 읍성 복원은 지금 사실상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다 건물이 다 그 위치에 건물이 다 들어있어요.
참 아름다워요. 근현대사 박물관에 들어와 있습니다. 관풍루 잡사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발굴된 거 아니야?
그렇죠. 여기 그 당시 그 관풍루에 저기 지붕에 있던 그 잡상, 잡기를 쫓는 그런
그렇죠. 이게 다 저기 있던 시설물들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Daegu 읍성 자기 마음대로 철거하는 보고서를 그 당시 이제 박중양이라는 사람이 예, 행정 여기 관청에
대구읍성 철거 보고서, 박중양. 그러니까 박중양은 결국은 이제 우리 그 이완용이처럼 그 어떤 이제 친일 매국하고 정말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이제 이렇게 공론을 겪지 않고 자기 혼자서 다 이제 정말
Dagu에 있어서 이완용 같은 사람이죠. 친일파, 예, 예, 친일파, 예. 단독으로, 예, 예,
경부선을 짓는다, Daegu를 개발한다 해가지고 마음대로 그래서 모든 것이 사라져 버렸어요.
예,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일본의 요구대로, 예, 일본의 요구대로 읍성을 이제 걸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1906년에서 7년 사이에 완전히, 예, 여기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일본의 요구대로. 그렇죠. 그래서 이 영남 제일관이라고 하는 이런
이거 당시 읍성을 연결하던 그 성문이죠. 여기 다 이게 그 당시 영남 제일관도 이건 없어요.
그것도 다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이것이 역사의 흔적을 보면 정말 이 Daegu 사라져버린 우리 그 읍성이, Dagu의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죠.
Daegu 옛 모습.
In search of historic footprints 해가지고.
저거는 원건 건물 없이 있고 나중에 복원한 겁니다. 영남 제일관은 저 동구에 있습니다. 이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영남 포정사는 또 목조 건물인데 그건 완전히 없어요.
이것을 정성희 씨 자료로 본 적이 있어요.
예, 예. 저기 2층에 가시면은 지금 그 사진으로 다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됐어요?